안녕하세요. YCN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용길의 물상법 진행을 맡은 함현민입니다. 오늘은 물상법과 태극 오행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볼 텐데요. 태극론을 통해 왜 우리가 지금 현재의 모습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김용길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첫 1회 때 물상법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한 점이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물상법이라는 무엇이냐? 기존에 많은 명리가 있는데 많은 사주명리 보는 관법이 있어요. 자, 그런데 물상법이란 무엇이냐 하면 기존 명리의 틀에서 벗어나서 사주팔자를 하나의 살아있는 생물체, 즉 유기체로 보고 그 다음에 우리 일간이라고 그랬죠. 일간을 중심으로 하여서 자연의 사물과 현상에 빗대어 가지고 길흉을 판단하는 학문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명리라는 것은 한 사람의 일생에 대해서 논하는 거예요. 일생에 대해서. 다만 그것을 여덟 글자로 표현했다 뿐이에요. 여덟 글자로 표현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 8글자가 문제가 아니고 그 사주팔자 8글자 속에 숨어있는 그 사람의 마음과 욕망을 읽을 줄 알아야 돼요. 마음과 욕망을 읽고 그것이 마음과 욕망을 읽었으면 이제 그 사람이 이제 그것을 일생을 살아가면서 이루느냐 못 이루느냐 성패를 이제 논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런 이치를 모르고 그냥 사주팔자를 말 그대로 사주팔자 8글자를 놓고 글자상으로 논하니까 뭐라 그럴까, 그 심오한 그런 뜻을 알기가 좀 힘든 거죠. 그래서 물상법은 그런 데서 벗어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제가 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인간은 하나의 소우주다. 그렇죠? 모든 인간은 하나의 소우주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 인간이 소우주면 이 우주를 이루고 있는 성분이 있을 거잖아요. 이 성분. 이 성분이 뭐다? 목화, 토금수, 오행으로 되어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인간이 하나의 우주다. 우주라고 그랬으면 이것은 목, 화, 토, 금, 수라는 성분이 이루어져 있다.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죠. 그럼 이 우주, 즉 말해 태극은 뭐냐? 태극이라는 것은 이치적인 개념이고, 그 다음에 이 목화, 토, 금, 수, 오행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현상적으로 나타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치적인 개념을 현상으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소우주는 하나의 태극인데 이치적인 개념이고 우리는 그것을 표현할 때, 나타낼 때 오행으로 나타낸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자, 인간은 태극이 완성이 돼 있는 사람이 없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태극이 인간마다 다 모양이 다르다. 즉 오행에, 이 오행에 이루어졌다고 그랬잖아요. 이 오행에 많고 적음, 그 다음에 어떤 오행 중에서 어떤 성분은 많고 어떤 성분은 적고, 그래서 태가와 불급의 형태로 이루어진 것이 인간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인간은 목화토금수를 골고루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부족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족한 태극을 완전한 태극으로 만들려는 욕망을 가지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본인이 살면서 이 부족한 태극을, 다시 말해서 태극의 성분 오행이라고 그랬죠. 이것을 완전한 태극으로 만들고자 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 일생이 살아가는 모습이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것을 갖다가 우리는 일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운에서 10년짜리 대운, 1년짜리 세운 중에서 이런 운이라는 건 뭐냐면 이 태극을 완성시켜가는 행로라고 설명드렸어요. 행로. 그러면서 한마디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태극 완성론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누구나 인간은 태극을 완성시키려고 애를 쓰고 그러면서 살아간다. 그래서 이 살아가는 것은 태극을 완성시키는 하나의 행로고, 그 다음에 태극을 완성시키려고 하는 태극 완성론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인간의 욕망이다. 그러다가 결국은 생을 마감하고 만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우리 단산 선생님도 기억나시는 게 있죠. 태극을 완성시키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방법이?
배우자?
그렇죠.
예.
배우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배우자. 그러면 이 불완전한 태극을 완성시키는 첫 번째 방법이 배우자를 통한 것이고, 그 다음에 직업을 통한 것이다. 이렇게 저희가 설명드렸어요.
예.
그렇죠. 그러면 제가 그랬잖아요. 이 목화토금수가 사람은 태극이 이렇게 온전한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 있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돼 있는 사람도 있고 태극의 모양이 각양각색인데, 누구나 인간은 이 태극을 이렇게 제대로 된 태극으로 만들고 싶다. 이것을 태극 완성론이라 그랬어요.
예.
그런데 이렇게 만들려고 이렇게 일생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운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살아가는 인생의 항로예요.
예.
행로예요. 이 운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잖아요.
예.
그것이 첫 번째가 결혼을 해가지고 배우자를 통해서 이걸 완성시키고 싶어 한다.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어요.
예.
그러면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결혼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아시겠죠?
예.
결혼을 한다는 얘기는 나의 부족한, 나의 반쪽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결혼을 해가지고 이것이 태극이 잘 맞는 사람은 살다 보면 누구나 위기의 순간이 오고 누구나 삐걱삐걱 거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있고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어요. 그래서 서로 모자르거나 필요한 태극을 서로 이렇게 맞춰줬어요.
욕망을 맞춰줬으면 이게 웬만큼 제대로 맞으면 웬만큼 흔들려도 이게 안 떨어지죠.
예. 예.
그런데 이것이 잘 못 맞았어.
예.
그러면 조금만 살다가 어려움이 있으면 딱 때는 있다고 떨어지는 거죠.
음.
아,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자기 택을 완성시키는 첫 번째 방법이 배우자를 통한 거고, 두 번째가 이제 직업을 통한 거예요.
음.
직업을 통해 가지고 또 이것을 이제 그 태극을 맞추려고 그래요. 그래서 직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틀어서 배우자와 직업을 통틀어서 우리 물상법에서는 이걸 인연법이라고 그래요. 인연법.
음.
물상법 핵심 사상이 뭐다? 인연법이다. 그래서 사주를 보면 예를 들어서 어떤 남자의 사주를 보면 여기한테 잘 맞는 여자의 사주를 쓸 수 있고, 여자의 사주를 보면 이 사람은 어떤 남자와 결혼했는지 유추가 가능해요. 네, 그것이 이제 인연법이에요.
예.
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 연, 월, 일, 시 사주 네 기둥에 여덟 글자가 다 나라고 말씀드렸어요. 나라고 말씀드렸는데 예를 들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보세요. 예를 들면 이런 사주가 있다고 가정을 할 때 이것이 제가 뭐라고 해서 이것이 나라고 그랬잖아요.
예.
나. 그러면 이 여덟 글자가 다 난데 왜 얘를 나로 보느냐? 왜 나를 보느냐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 보세요. 제가 있으면 저를 낳아준 부모님이 계시잖아요.
예.
맞죠?
예.
그 다음에 또 제 자식도 있을 거잖아요.
예.
또 친구도 있을 거고.
예.
그렇죠.
예.
형제도 있을 거고.
예.
그 다음에 또 내가 극하는 재물도 있을 테고.
예.
또 나를 극하는 관도 있을 테고. 이걸 우리가 육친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따져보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본인이 사회생활 하면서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따지기 위해서 뭔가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중심점이. 그래서 이 일간을 갖다가 나라고 기준을 삼은 것 뿐이에요. 이 여덟 글자가 다 나예요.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만약에 이거를 나로 삼고 계산을 하나, 이거를 나로 삼고 풀이를 하나, 답은 같아야 돼요.
음. 예. 예. 음.
다만 이거로 하는 것은 제가 기준을 이거로 삼았을 뿐이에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간단하게 지금 물상법에서 처음에 설명했던 원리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렸는데, 이 명리라는 것은 원래 농명학이라고 그래요.
예. 예.
농명학. 농명학이란 뭐냐면 녹을 먹느냐 못 먹느냐. 우리가 나라의 녹을 먹고 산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예.
TV에서 전에 보니까 거란하고 전쟁하고 막 이런 게 나오는데 거기 보면 호족들이 막 나와요. 왕이 나오고.
예.
그러면 원래 사주 이 팔자 예전에 농명학이라고 그랬는데 이것은 일반 서민들이 보는 게 아니었어요.
음.
보는 게 아니고 귀족, 각 지역의 호족들.
예.
그래서 지배계층이 보는 곳이 이 농명학이에요. 그래서 예전에는 요즘 와서 명리라고 그러지만 사주팔자 명리라고 그러지만 옛날에 농명학이라 그런 것이 뭐냐면 호족이라는 것은 조상 대대로 그 지역에서 터줏대감이고 많은 재물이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 많은 것들을, 많은 재물이나 이런 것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려고 그러면 그 집안에서 중앙에 관직에 나가가지고 관리로 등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국가의 녹을 먹는다. 그래서 녹명학이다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그것이 세월이 지나면서 일반 민간한테 민간인으로 전승 유표되면서 많은 이제 일반인들은 이제 재물에 대한 욕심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인간의 욕망이 반영되어 가지고 오늘까지 이르게 돼서 오늘에 와서는 사주 명리, 뭐 명리학 이렇게 설명하지만 예전에는 그런 그 지배계층들이 관직에 나가느냐 못 나가느냐, 나라의 녹을 먹느냐 못 먹느냐 이것을 논하는 녹명학이라고 칭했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좀 조심스러운 말씀인데 제가 오행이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오행. 이 오행이라는 것은 물질이 아니에요. 물질이 아니에요. 즉 그 기질이에요, 기질. 그러니까 기하고 물질이 합쳐진 거예요. 기하고 물질이. 그래서 이거는 기운과 물질을 포괄하는 개념이에요. 오행이라는 것은. 예를 들자면 이 오행을 가지고 물질로서 개운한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어불성설에 말이 안 돼요. 다시 말하자면 어떠한 예를 들어서 어디 갔더니 어디 사주를 보러 갔더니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당신은 사주에 목이 없으니 집에 화분을 많이 갖다 놔라. 당신은 사주에 금이 없으니 뭐 귀걸이, 반지, 목걸이 이런 걸 많이 해라. 그 다음에 뭐 당신은 수가 없으니까 집에 어항을 둬라. 뭐 이런 말을 우리 단산 선생님 들어보셨어요?
예.
안 들어보셨어요?
많이 들어봤습니다.
예, 시중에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예. 예.
심지어는 이제 제가 예전에 이제 중국의 어떤 유명한 풍수가의 집에 이제 초대를 받아서 간 적이 있었어요.
예.
갔더니 액자가 이렇게 집에 이제 하나 이제 거실에 걸려 있는데 그 액자가 호랑이 그림이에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예.
이게 뭐냐? 그랬더니 호랑이는 인목이잖아요.
예, 예.
자기 사주에 목이 없어서 이걸 걸어놨는데 그러면 활자를 개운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뭐 어항을 갖다 놓고 막 이래요.
아하.
그런데 이건 말이 좀 안 되죠. 왜냐하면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저 단산 선생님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사주에 금이 없다고 귀금속을 몸에다 치렁치렁 감고 다닌다고 그래서 그러면 사주에 금이 생기고 목이 없다고 집에 화분을 많이 놔두면 목이 생기고 이런다면은 세상에 성공 못할 사람이 누가 있고 못 사는 사람이 누가 있고 뜻을 못 이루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는 물질이에요. 절대 기질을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심지어는 뭐 그런 사람들 많이 있죠. 어디 가니까 목이 없으니까 너는 좋은 도장을 하나 팔아 뭐 이런 사람도 있고 그런데 <laughs> 전혀 그거와 상관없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그런 말에 현혹되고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물상법과 태극 오행론에 대해 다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어서 일찍 해외 유학을 가면 안 되는 명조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 사주는 보시다시피 경금일간이 양쪽에 신금 신금을 가지고 있네요. 그렇죠?
예.
큰 칼이 작은 칼을 거느리고 있는 형국이잖아요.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칼자루가, 자, 칼은 칼자루가 있어야 휘둘릴 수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자, 그럼 여기서 이때 당시에 13살이에요. 그럼 여기서 칼자루가 어디 있어요? 칼자루가.
연주에.
예, 을목이 칼자루가 있잖아요.
예, 예.
이게 칼자루예요. 자, 그런데 이 칼자루를 경금인 본인이 가졌어요? 신금인 비견이 가졌어요?
신금의 비견이. 예.
자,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왜 물어보냐면 얘는 이 당시에 13살이에요.
예. 예.
그러면 13살이니까 사회에 나가서 돈을 벌거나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어린 학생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거는 부모 자리잖아요.
예.
그럼 어릴 때는 이거 부모가 본인의 칼자루가 돼주는 거예요.
아, 어릴 때는.
본인의 어릴 때는. 네, 본인의 칼자루가 돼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이가 먹어서 결혼을 하잖아요.
예.
결혼을 하면은 여기에 인목이라는 칼자루가 와요. 그러니까 결혼하면 큰 칼자루가 생기는 형국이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에 제가 뭐라냐면 경금이라는 것은 신금을 다 이겨 먹는다고 그랬잖아요. 작은 칼을.
예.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이 비견들이 경쟁자 아니에요?
예.
비견들까지, 이 비견 경쟁자들 갖고 있는 것도 다 뺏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사주예요.
어.
심지어는 이게 이제 뭐 비견이 관을 가졌어요, 안 가졌어요?
예. 가졌어요.
가졌죠.
예.
본인은 없잖아요.
예.
그러면 결국은 제가 뭐라 했냐면 비견 다 이겨 먹는 사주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자칫 잘못하면은 이제 비견의 남자까지도 뺏어가는 사주예요.
아.
비견은 왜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요.
아.
왜 친구의 남자친구가 결혼했다든가 이럴 수도 있는 사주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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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이거를 이제 제가 이제 원고를 설명드렸고, 자, 본인은 큰 칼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큰 칼은 지휘자라고 그랬어요, 제가. 리더라고 그랬어요. 리더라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본인은 큰 칼인데 작은 칼을 양쪽에 여러 개를 지니고 있는 형국이에요. 그렇죠?
예.
그런데 칼자루는 약하잖아요.
예.
지금 당시에 13살 당시에. 그렇죠? 그러면 이 사주는 칼자루만 커지면 능력을 발휘할 수 있죠.
예.
그것이 본인이 이때부터 오는 거예요. 네네.
26살 때부터? 예.
칼자루가 왔잖아요. 크게.
예, 예.
본인의 뿌리가 왔고 칼자루가 왔잖아요. 그럼 이때 되면 크게 능력을 발휘할 수 있죠.
예. 음.
네. 그럼 이때까지는 작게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이 칼자루가 작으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런데 이 사주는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신금은 뭐를 제가 끌어오는 글자라고 그랬죠?
병화에.
병화.
예.
그럼 여기도 병화를 끌어오겠네요.
예, 예.
네, 병화를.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 두 개나 있으니까 병화의 뿌리가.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설명하냐면 칼이 여러 개잖아요.
예.
그래서 국적도 두 개고 전공도 여러 개다.
예.
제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아. 예.
음?
하는 일이 한 가지가 아니고 칼이 여러 개 여러 개를 할 수 있죠.
예.
자, 그래서 제가 이 원국을 설명을 드렸고, 자, 이제 임오대운을 보면 현재 지금 임오대운을 살고 있잖아요.
예.
임오대운을 보면 이때 임오대운에는 해외 유학만 안 하면 편안한 시기예요.
음.
유학을 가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학년이 올라갈수록 학업 성취도 높아지는 사주예요.
음. 음.
이런 사주가 무슨 말이냐면, 자, 기본에 충실할게요. 기본에 충실할게요.
예.
제가 칼은 만들 때 불 속에 들어갔다 나왔으므로 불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불이 있으면 끌 수 있는 물이 있어야 된다 설명했잖아요.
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예.
그러면 이 운은 수의 운이에요.
음.
물의 운이잖아요. 물의 운이. 그렇죠?
예.
화를 감당할 수 있는 본인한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때는 어릴 때는 이것이 내 칼자루라고 그랬잖아요.
예.
을목이.
예.
그 뿌리가 해묘미잖아요.
예.
그럼 여기를 떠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네요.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해외와 인연 맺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안 되겠네요. 예. 어.
이럴 때는 국내에 있어야 돼요.
어렸을 때는 예.
네네네네. 자, 굳이 해외 갈 필요가 없다. 일찍 유학 갈 필요가 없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제목이 일찍 해외 유학 가면 안 되는 명조예요.
예.
그래서.
예.
자, 계미대운에는 계수도 본인이 화를 감당할 수 있는 물이 왔죠.
예.
그 다음에 이 미토고 뭐 해묘미를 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 을목이라는 게 커졌어요? 안 커졌어요?
커지죠.
커졌죠. 그럼 결실이 커진 거예요?
예.
안 커진 거예요?
커지는 거죠.
자, 그럼 이때는 대학을 가는 운이잖아요.
예, 예.
본인이 원하는 대학에 들어갈 수 있다.
어.
본인이 원하는 대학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것도 해묘미의 나의 결실, 칼자루, 재를 크게 해주는 게 국가자리잖아요. 그럼 이때 해외를 가면 되겠어요?
예, 예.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이때도.
안 되죠.
그렇죠?
예.
이때도 해외 가면 안 된다.
예.
그래서 이 운에는 해외를 갈 필요가 없다.
아.
그렇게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
예.
자, 그 다음에 갑신대운이 되면, 자, 본인이 칼자루가 드디어 커졌어요, 안 커졌어요?
예. 커졌어요.
커졌죠. 그 다음에 경금의 뿌리 신금이 왔어, 안 왔어요? 왔죠? 그럼 나는 강해지고 칼자루가 커졌잖아요.
왔어요. 예.
그렇죠?
예.
자, 이럴 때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본인이 배우고 익힌 전공으로 능력을 발휘한다.
음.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태까지 해외를 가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수운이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지금?
끝났어요.
끝났죠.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해수, 사화, 신금이 왔잖아요. 그럼 인신사의 글자가 왔잖아요.
예, 예. 예, 예.
이럴 때에는 이제 뭐라냐, 해를 넘나든다.
어.
해를 넘나든다. 그래서 설명한 거예요.
예.
넘나든다는 얘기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예, 예.
여기서도 더 재밌는 게 있어요. 여기서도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뭐 아주 자세하게 못하지만, 제가 인신사회라고 설명했죠.
예.
근데 이 사화가 몇 개예요?
두 개요.
두 개잖아요.
예.
만약에 하나면 깨지는 거예요.
어.
그때는 힘들어져요.
예, 예.
근데 두 개니까 넘나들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명리를, 이 물상법을 해석한다는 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예.
그렇게 들어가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고.
예.
자, 그러면 이제 을유대운이 왔어요.
예.
을유대운이 왔죠. 자, 그러면 을유대운에 이게 사유축을 해요.
예.
사유축을. 그렇죠?
예.
사유축을 하면 금이잖아요.
예.
그러면 사유축 금은 이 해수를 생해줘요, 안 생해줘요?
생해주죠.
생해주면 이 해수는 을목을 생해줘요, 안 생해줘요?
생해주죠.
그러면 이 눈에 안 보이지만 이 나의 을목이란 재가 커진 거예요, 안 커진 거예요?
커진 거죠.
커졌죠.
예.
그럼 사유축이니까 이럴 때 뭐라고 설명하느냐? 말하는 것마다 재물이 된다.
아.
그렇죠? 그 다음에 사유축을 하면 천간이 신금이에요.
예.
신금은 병화를 끌어오죠.
예, 예. 예.
명예가 된다.
어.
그래서 이 을유대에는 말하는 것마다 재물과 명예가 된다. 어우, 굉장히 좋죠.
예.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병술대운이 되면
예.
드디어 일생 중 가장 크게 명예에 빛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원국에서 신이 병화를 끌어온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게 온 거예요, 지금.
예. 예, 예.
그 병화는 본인한테 굉장히 관이에요, 관이 아니에요?
관이죠.
명예죠.
예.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이럴 때에는 본인이 명예가 최고 높아질 때가 있대요.
음.
그럼 여기서 선생님 말씀하시길 화를 감당하려면 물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이 술이 두 개가 됐잖아요.
예.
자, 여기서 이제 물을 만들어내요.
음.
임수를. 아, 그래서 이럴 때는 병화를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병술대운에는 굉장히 명예가 크게 빛나는 시기다. 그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정해대운은 해를 넘나들면서 살 수 있어요. 또 해를 넘나들고 살게 되고, 왜냐하면 보시면 사, 사, 해, 해 짝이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죠?
예, 예.
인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이때는 해를 넘나들며 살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무자대운에는 무토라는 건 인성이에요? 인성이 아니에요?
인성인데요.
무토는 인성이에요.
예.
나를 생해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예.
나만 생해줘요. 이 비견들도 다 생해줘요.
비견들도 생기죠.
비견들도 다 생해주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럴 때는 해를 가면 되는 거예요.
어.
해를 넘나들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자수가 오면은 신자진에서 물을 많이 수량이 풍부해져요.
예. 예.
그러면 제가 뭐라 하냐면 수는 뭔가 키우는 게 가장 큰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 나무를 키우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해를 넘나들거나 아니면 전원 생활을 하면 좋다.
음.
제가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학생이니까 제가 대학을 한번 논해 볼게요.
예.
대학을 논하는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런 친구는 문과, 이과, 심지어는 예체능까지 다양성을 지니고 있어요.
음.
무슨 말이냐? 얘는 인호술을 해요.
예.
인호술, 이게 문과예요.
예. 음.
인호술, 문사철이에요. 문사철.
예.
문사철, 인호술을 해서 얘가 인호술을 해요. 인호술. 인호술을 하는데 이것이 뭐냐면 문, 사, 철. 그래서 이것이 문사철이에요. 문과. 요 사회층을 했죠.
예.
이거는 화하고 수의 관계죠.
예.
이건 이과예요.
어.
수에 관계된 거. 그 다음에 이건 그냥 화죠.
아. 예.
이거는 예체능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친구는 다양성을 지니고 있어요. 문과, 이과, 심지어는 예체능까지 다양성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칼이 세 자루잖아요.
예, 예.
칼이 세 자루니까 이런 친구들은 여러 분야에서 제가 능력을 발휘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이게 이제 대학 갈 때가 이때 계미대운이잖아요.
예.
이때는 해묘미에서 을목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다음 대운은 26대운은 갑목이 오잖아요. 크게.
예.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기 칼자루가 커지는 거예요? 안 커지는 거예요?
커지는 거죠.
칼자루라는 것은 본인의 재예요. 무슨 일이라면 결과예요.
예. 예.
그 다음에 이 계미라는 것은 을목이라는 것은 작은 교육이면 갑목은 큰 교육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대학원에 진학하여 공부할수록 능력을 발휘해요.
어.
대학원에 진학하여.
예.
예. 자, 그 다음에 자, 대학을 가면은 본인이 다 이긴다고 그랬어요? 안 이긴다고 그랬어요? 다 이기죠?
이긴다고 했어요. 예, 예.
그러면 여대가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신금은 비견이죠.
어. 예.
신금은 비견이야. 그러면 신금을 대학으로 놓고 보면 이게 여자 대학이에요? 남자 대학이에요?
여자 대학.
여자 대학이죠. 여자 대학.
예, 예, 예.
그죠?
예.
그럼 얘를 병신합수시켜요.
예.
그럼 병화는 남자죠.
예.
그러면 여대에서 남자 대학으로 바뀐 학교.
예.
왜냐하면 얘들이 병화를 끌어갖고 와서 나중에 명예가 됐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는 여자 대학 또는 여대에서 남자 대학으로 바뀐 학교. 예를 들어서 세종대학이나 이런 학교들 있잖아요.
예, 예.
예, 이런 대학이 인연이고요.
예, 예.
자, 그 다음에 고려, 서강, 그 다음에 성균관, 그 다음에 동국, 건국.
예. 예. 예.
이런 대학교가 본인한테 잘 맞는 대학이에요. 예, 이런 대학교가 인연입니다.
예.
자, 이런 대학을 가면 이게 칼자루가 돼가지고 본인한테 돈과 재물과 명예를 갖다 줘요.
예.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이게 해묘미를 하면 원래는 신금의 칼자루도 되죠.
예.
근데 본인이 을기합으로 내 칼자루도 되죠.
예.
근데 본인이 다 이겨먹죠.
예.
자, 그 얘기 무슨 말이냐면 경금이 신금과 더불어 이 해묘미 을목이라는 거를 재복이라는 걸 쓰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건 재복이에요. 재복.
어.
그런데 본인이 다 이겼잖아요.
예.
본인이 리더잖아요.
예.
이럴 때는 경찰대학.
어.
우리가 딱 이 경찰을 보면은 사람을 보고 알아요? 제복을 보고 알아요?
제복을 보고 알죠.
그렇죠. 그러면 경찰이라는 것은 제복을 혼자 입습니까?
예.
아니면 모든 경찰들이 다 같은 제복을 입어요?
다 같은 제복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을해라는 해묘미 을목이라는 제복을 다 같이 쓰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사람은 경찰대학하고 인연이 깊다.
예, 예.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요.
예.
자, 그런데 제가 수차 말씀드렸지만 금일간 여자들은 결혼하기 까다롭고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사주는 본인이 외국적을 지닌 게 좋고 잘못하면 연하와 한번 결혼하고 연상하고 한번 결혼할 수 있어요.
예. 예.
무슨 말씀이냐? 이것이 지금 사해충을 하고 인사이를 하고 있잖아요. 여기 인목이 붙잖아요.
예, 예.
인목이. 그럼 인사이로 깨지는 거잖아요. 잘못하면.
예, 예.
근데 여기 경금 입장에서 사화가 여기 있죠.
예.
여기도 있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이것은 연상이고 이건 연하잖아요.
예, 예.
맞죠?
예, 예.
그러면 이 연상하고 한번 할 수 있고 연하하고도 결혼 한번 할 수 있다. 잘못하면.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제 우리 단산 선생님한테 하나 물어볼게요. 어떤 사람은 혹시 주위에서 그런 분들 보셨어요? 한 사람하고 두 번 결혼하는 사주도 있죠.
예, 예. 예, 예, 예.
한 사람하고 결혼했다가 한번 이제 어떤 사정으로 이혼하고 또 자식들 때문에 아니면 어떤 사연 때문에 다시 이제 결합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예.
자, 그러면 혹시 또 이게 이제는 사주가 그런 사주가 아닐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럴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예, 예,
그럴 것 같기도 하죠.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연상하고 한번 하고 연하고 한번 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만약에 제가 이걸 손으로 한번 가려볼게요. 해수를.
예.
그러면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네요. 예, 예, 예.
똑같죠? 이럴 경우에는 한 사람하고 두 번 결혼할 수 있어요. 이것 때문에 해수가 있기 때문에
예.
이거는 연상하고 한 번 하고 연하하고 한 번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고, 만약에 해수가 없잖아요.
예.
해수가 없으면은 한 사람하고 두 번 결혼할 수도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부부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살아가야 되고, 그 다음에 적당히 뭐라고 그럴까, 그 주말부부 형태로 살아가는 게 굉장히 편안한 사주예요.
예.
그래서 오늘은 경금 일간에 대해서 또 양쪽에 신금 있는 사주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물상법과 태극 오행론에 대해 되짚어봤는데요. 시청자분들도 태극처럼 완벽하게 살 수는 없지만 자신의 단점을 잘 보완하며 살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고맙습니다.